교수님, 이거 향부터 한번 맡아보세요.
예. 오! 이거 레몬?
레몬.
레몬 향인데요?
오늘의 건강 회복하는데 큰 기여한 핵심 채소입니다.
오. 이름이 뭐예요?
레몬밤입니다. 레몬밤.
레몬밤.
이명기 씨 장 건강 비결은 바로 레몬밤. 지중해 연안 유럽에서 2000여 년 이상 재배된 허브식물로 진한 레몬향이 특징입니다.
이게 외래종인데 어떻게 이거를 알고 드시는 겁니까?
그리스, 이태리 여행을 갔어요.
아,
그리고 어느 식당에 갔더니 이게 이제 고기 얹어서 나오고 그때부터 제가 이제 사서 복용하게 됐죠.
예. 아,
설사, 복통, 스트레스가 받으면은 예민해져서 잠이 잘 안 오는 불면증, 이거를 먹고 난 뒤로 상당히 좋아졌어요.
로즈마린산이라는 게 굉장히 많아요.
예, 예,
염증도 없애주고 또 살균작용도 해주고 그다음에 항산화 효과도 있고.
예, 예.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레몬밤은 항산화 작용이 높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레몬밤을 해외에서 구입해 먹다가 2년 전부터 직접 심어 먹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집 잘 지어놓으셨네요. 와, 집이 넓고 굉장히 현대식으로 세련되네요.
아이, 고맙습니다.
야, 시원하고.
레몬밤은 어떻게 활용해서 먹을까요?
녹차처럼 차를 끓여서 수시로 마시면서 이렇게 하면은 신경도 안정되고 편안합니다.
네.
미리 말려놓은 레몬밤 잎과 함께 넣는 또 한 가지.
이거는 레몬밤 줄기를 말린 겁니다.
아,
이걸 넣으면은 훨씬 더 맛이 강하고 향도 좋습니다.
예.
말린 레몬밤 잎과 줄기를 뜨거운 물로 우리는데요.
야, 향이 정말 좋은데요?
향 굉장히 진하고 좋죠?
예.
예.
레몬처럼 향긋한 향이 먼저 느껴지는 레몬밤 차가 완성됐습니다.
야.
마른 레몬밤 잎은 차로 마시는 외에 또 다른 활용 방법이 있다는데요.
우와. 야.
레몬밤 가루와 함께 활용하는 세 가지가 더 있습니다.
레몬밤, 연자육, 자소엽, 초석잠.
예.
야, 연자육은 우리 조상들이 장이 안 좋은 사람한테 많이 썼거든요.
예.
레몬밤도 그 외국에서는 기능성 위장질환 네, 많이 쓰는 민간약이에요.
예. 예.
자소엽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
초석잠까지 이 네 가지의 공통점은 스트레스를 좀 받는 분들에게
예. 예. 예.
좀 안정시켜 주는 거죠.
예.
그러면 이제 장 기능도 간접적으로 좋아지는 거니까.
예. 예, 예.
이 배합이 어디서 찾으셨어요?
예.
너무 배합이 좋은데요?
제 아내가 보고 만들어서 환을 만들어서 복용을 했더니 실제로 그 장 개선하는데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예. 아, 예. 아, 그렇군요.
예.